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맨날, 아주 공손히 인사하고, 이러면 너무 진부합니다.
예. 아, 진부합니까?
네, 그렇죠.
인사를 다르게 할까요, 그러면?
너무 전형적이에요.
예.
그리고 너무 조금, 분위기, 아, 예, 이 분위기를 좀 풀어주면서 좀 자유로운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다.
아, 저는 좀 정성을 다하는 의미로 했는데. 예. 예.
네. 자, 오늘도 우리 중동 파도 파도 계속 나옵니다. 네.
아, 뭐가 또 나옵니까? 오늘 자꾸 해.
중동 뉴스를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모니터링 하는 게,
예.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는 거의 처음이지 않나. 그죠?
예.
이 채널이, 채널이 거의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채널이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매일 이렇게 채널을 팝니까? 네.
없죠. 어, 없어요, 진짜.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저께 제가 이제 뉴스를 보는데, 그거 재밌는 게 떴어요.
예.
우리 K2 전차,
아, K2 전차. 아, 우리의 자랑 아닙니까, 그거?
K2 전차의 그 APS,
APS라. 어.
APS, 그러니까 이제 능동 방어 시스템.
능동 방어.
네.
뭐 이렇게 날라오는 걸 알아서 피한다는 건가, 이렇게?
그렇죠. 전차에 이제 RPG 같은 게 많이 날아오지 않습니까?
요격을 하거나 뭐. 예.
그거를 이제 탱크 내, 전차 내에 있는 능동방어 시스템으로 막아버린다는 얘기죠.
예. 이제 그런 걸 보면 이제 뭐 좀 이제 도시 같은 데서 좀 게릴라 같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쏘잖아요.
네네.
맞죠?
네.
알라의 요술봉이라고 그러나 옛날에 RPG 쫙 쏘면은 이제 탱크한테 날아가서 팍 맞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를 막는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건가요, 우리가?
네. 그렇죠.
어,
막거나 미리 포착해서 이제 제거하는.
어, 좀 필요하겠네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탱크 K2에 지금 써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거를 원래 우리 거를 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걸 개발했다 그러도 개발을 하는 중인 걸로 제가 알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실전에서 이스라엘 게 많이 썼다 이거예요. 지금 특히 가자 지구 전쟁에서.
아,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예. 아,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거 능동방어 시스템 이름이 트로피예요. 트로피.
아, 트로피. 어.
예, 트로피 능동방어 시스템인데 우리가 지금 폴란드 방산 전시회에서 이스라엘 라파엘 방산 업체랑,
예, 현대 로템하고 라파엘이라는 회사가 계약을 했네요, 지금.
예, 계약을 했어요. 네, 계약을 했는데 이게 이스라엘에서 좀 크게 기사화 됐습니다.
어, 이스라엘에서는, 어,
네, 9조 원 규모예요.
구조, 오, 세네요.
9조 원 규모 K2 전차 2차 수출 계약에 직접 영향을 준 것이고, 그래서 이제 아마 폴란드에 수출하는 현대로템 K2 전차에 이 시스템을 장착을 하겠다는 거죠.
예. 오, 그러네. 실전 검증된 방어 기술이네요.
네.
어.
그래서 이게 이스라엘에서는 아, 한국 전차에 드디어 이제 우리 이스라엘 방어 시스템이 장착이 되니까 아주 좋아합니다.
예.
지금 고무돼 있고요.
그쵸.
그래서 한국 전차에 수출하면 이제 다른 자기들의 수출 길이 또 열릴 거다.
그러니까 이제 뭐 한국, 이스라엘 서로 간에 윈윈이죠, 지금 현재. 좋은 거죠, 서로.
그렇죠. 뭐 우리야 뭐 서로 좋은 관계죠. 그래서 우리가 또 이스라엘 쪽에서 가져오는 것도 있고
어.
이스라엘이 사실 뭐 우리로부터 가져갈 건 별로 없습니다. 사실.
아, 그래요?
네, 우리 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워낙 우리보다 훨씬 무기 생산 역사가 오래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우리가 더 가져올 게 많습니까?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드론 같은 거 있잖아요. UAV.
예, 예, 예.
드론 초기에 우리가 이스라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드론 초기 기술 할 때 우리가 가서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미사일 개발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우리가 뭐 뽀빠이라든지 파인 시스템이라든지 이제 뭐 그다음에 아이언 드롬도 사라고 하는데 아이언 드롬까지는 우리가 지금 뭐 살 것 같지는 않고 한국판 한국형 아이언 드롬을 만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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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그런 저런 이렇게 해서 사실 우리가 가져올 게 많지 걔네들이 우리한테 사실 뭐 가져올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러면 뭐, 나름 우리한테는 좋은 나라네요. 맞죠? 예.
어, 좋긴 한데 요즘 요즘은 많이 부담이 되죠.
예. 아유, 뭐, 세계적인 여론 때문에.
네.
맞죠? 예.
또 최근에 이스라엘은 인공위성을 하나 더 쏘아 올렸어요.
그런데, 아, 그래요? 어.
네. 그래서 그것도 또 난립니다. 이제 뭐 이란 다 보고 있다. 꼼짝 마라.
아,
네. 그래서 뭐 이미 스물 몇 개가 올라가 있을걸요. 이스라엘 인공위성이.
아, 인공위성이, 어, 이 첩보 위성 뭐 이런 것도 있겠네요, 거기.
예. 이스라엘, 예, 그렇죠.
맞죠? 예.
이게 한 스물 몇 개가 돼요.
어.
그러니까 뭐 그걸로 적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관찰하고 있다. 그래서 또 뭐 하나 올렸다. 최근에 또 하나 올렸습니다. 인공위성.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런 구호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이스라엘과 모든 협력 연구 중단하라! 뭐 이런 구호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네요.
네. 아, 그게 이제 BDS죠, BDS.
예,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팔레스타인 문제와 관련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뭐, 과학 기술, 뭐, 아카데믹, 모든 걸 다 중단하라.
예, 예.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도 예, 이스라엘과 좀 협력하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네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워낙에 여론이 그렇다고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예.
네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걸 한번 봐볼까요?
어떤 걸 볼까요?
이 화면에 보이시나요?
제목을 추가하세요. 뭡니까? 이거는 대학 얘기네요. 잠깐 대학 얘기인데요.
네, 대학 얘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아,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거?
네, 까따르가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을 텐데,
까따르가 액수가 제일 많아요. 지금 보니까 뭔가.
그러니까 거의 60억, 66억 달러죠.
그러네요. 66달러 billion.
예. 그다음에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가 많습니다. 지금 액수가.
네. 사우디는 39억 달러,
예.
예, 아랍에미리트 17억 달러 어치를 미국에 있는 대학에 기부를 하고 있다.
아, 기부.
네.
그렇죠. 아, 기부를 하고 있다.
기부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많이 나올 줄은 이제 몰랐던 거죠.
예. 엄청 많네요. 카타르가.
네, 네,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
깜짝 놀랄 숫자입니다. 놀랄 노자.
이렇게 놀랄 노자고 이 돈이 대학 뭐 커리큘럼이라든가 이런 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학생들에게도. 이런 말씀 하셨죠, 저번에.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아마도 좀 있지 않냐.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걸 좀 폭로한 책이 영국에는 있었어요. 아, 영국에는.
네네.
심각하다. 뭐 이러면서 지금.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사우디나 UAE가 이제 많았었는데, 이제는 이제 까타르가 거의 뭐 1등이다 이거죠.
예. 근데 까타르는 또 이 두 국가와 좀 결이 다르잖아요. 이게 무슬림 형제단, 하마스 요쪽에 돈줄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요거 좀 네트워크 한번 더 연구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대학, 알자지라 뭐 이렇게 해서 요런 네트워크.
그래서 이스라엘 쪽에서 의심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뭐 미국에서 반 이스라엘 시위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과거에도 뭐 이스라엘 문제가 많았지만 왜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조직적인 시위가 많냐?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거를 아마도 이것과 관련 짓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아주 없다고 보기 힘들죠. 물론 이제 뭐 대학생들 중에서는 나름 이거는 좀 부당하다.
네,
뭐 불의하다 여기고서 이렇게 뭐 반이스라엘, 친팔레스타인 시위도 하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는 이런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다고 볼 수만 없다. 요거 아닙니까? 지금 맞죠?
그렇죠. 그래서 뭐 과거보다 이제 비중이 좀 많이 늘었고, 그다음에 과거보다 좀 더 조직적이다.
그렇죠. 예. 예, 그러네요. 아,
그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는데, 그 우리가 저기 우리 영상 헬로우 MENA도 우리 이전 저 이스라엘 대사님, 아키바 대사님 인터뷰 한 거 보시면 과거에도 자기가 젊었을 때도 그런 거 많았다.
예. 아키바, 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분이 학교 다닐 때도?
예, 콜롬비아 대학을 다녔는데 우리 때도 반 이스라엘 시위는 많이 있었다.
예.
어제 오늘 일은 아니다.
어,
그러니까 그게 언제입니까? 80년대겠죠.
그래, 그분이 학교 다니셨을 때면,
네, 네. 그러니까 뭐 전혀 없었는데 갑자기 생긴 건 아니고요. 조금 조금 양이 많아졌다.
예.
그리고 조금 조직적인 형태를 갖추게 됐다.
아, 요거는 뭐, 예.
예. 그렇게 이제 예.
예, 사실입니다. 있습니다. 예, 제가 봐도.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원인을 어디에서 찾느냐. 물론 이스라엘이 지금 과도하게 전쟁을 오래 하고 있고 국제사회에서 많은 비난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당연하기도 하지만 또 까타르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점.
예.
대학에.
그렇죠. 예.
그러면 학교의 전체 커리큘럼이나 강사 뽑는 거나 그다음에 교양 수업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내용 자체가 달라지니까, 맞죠?
네, 네.
내용 자체가 중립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친, 친이스라엘 교수들은 자를 수 있어요. 얼마든지 또 강사들은.
아, 그래요. 예.
네.
예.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네, 그런 것들이 야금야금 보이지 않게 야바시 야바시 영향을 줄 수 있단 말이죠.
예. 예.
천천히.
예.
그런 측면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미국 대학교에서도 막 싸움이 막 벌어지는데 그 숫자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테면 뭐 이스라엘 학생들이 먹는 코셔 식당을 노린다거나 도서관에 뭐 유대인이 있다 뭐 이러면서 막 하는데 조금 너무 예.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예. 뭐 이게 이제 그냥 시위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폭력 사태가 일어나니까.
예, 예. 그런 건 일어나서 안 되죠. 예. 그래서
그럼 유대인 학생들이 이제 더 이상 거기서 공부를 못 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하여튼 요런 게 아마 지금 베일 뒤에 가려져 있다.
그게 이제 심각한 거죠.
요거가 좀 통계적으로 지금 교수님께서 보여주셨네.
네.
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그게 이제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사우디가 1등이었는데 갑자기 왜 까타르가 지금 1등 하냐. 예.
카타르가 좀 이렇게 외교라든가 요쪽 언론 미디어 쪽으로 자신의 영향력을 좀 넓히고 싶어 하죠.
네.
작지만 강한 나라다. 이런 우리인 걸 좀 어필하고 싶어 하지 않나요?
네, 네. 그리고 돈이 워낙 많아요. GDP가, 국민 1인당 GDP가 얼마인지 아세요?
8만 달러인가요? 9만 달러 뭐 그 정도 되죠.
네, 9만 달러예요. 9만 달러면, 예, 9만 달러면 1년에 얼마입니까?
9만 달러요? 어. 9만 달러 뭐 1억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연봉 1억이죠?
예.
한 달에 거의 1,000만 원씩 저기 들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국민 무조건 아무리 못 살아도 1,000만 원씩 평균 소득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인구는 적은데 가스로 벌어들이는 돈을 어마어마하니까 이 돈을 다 어디다 쓰겠습니까?
예. 예. 요 학생들 지원하는 거 후원금으로 쓰고 알자지라 그렇죠.
그다음에 뭐 알자지라에 쓰고요.
예.
그다음에 에, 카타르 국가 이미지 브랜드를 제고하기 위해서 기자라든지 학자라든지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까타르 도하로 무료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렇죠. 불러주면은 교수들도 좀 마음이 바뀌죠. 맞죠?
네.
어.
어, 저도 갔다 왔습니다.
그러셔? 아,
양심 고백을 하는 겁니다.
아, 예. 아, 좋습니다.
갔다 왔는데 저희는 뭐 학술대회라는 이름으로 뭐 이슬람 관련 학술대회.
예. 아, 예.
그러니까 근데 물어보면 주위에 기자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예.
기자들도 다 갔다 왔대요.
어, 그래요?
예.
음.
뭐 government 뭐 컨퍼런스, 정부 뭐 이런 컨퍼런스가 또 있어요. 매년 하는 게 매년인지 모르겠는데 뭐 제가 아는 연합뉴스 아주 유명한 잘 아는 기자님 9박 6일 동안 최고의 호텔에서 네, 다녀오셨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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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좀 <laughs> 시각이 바뀌나요?
근데 어 시각이 바뀔지 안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로비를 하는 거죠.
아까. 어, 예. 아.
어, 로비를 한다는 걸 우리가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아마 여기에 대해서는 또 사우디랑 아랍에미리트도 뭔가 또 라이벌 의식을 느끼겠네요, 이제.
네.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카타르가 상당히 지금 저돌적으로 예, 우리가 뭐 부피 물질 저기 물리적인 부피 저기 크기는 작지만 우리가 소프트웨어로 아주 물량으로 밀어붙이겠다.
음. 저돌적으로. 예.
이렇게 지금 예, 밀어붙이기 때문에 약간 카타르가 좀 치고 나오는 느낌이에요.
물량으로. 음. 아, 그렇군요. 아, 좀 카타르. 하여튼 뭐 예.
자, 뭐 다른 소식 있나요?
월드 예.
제 소식은 이 정도쯤 됩니다. 네.
잠깐 볼까요? 아, 저기 뭐야. 보시죠. 예. 아, 이란이 지금 미국한테 막 한마디 했어요. 지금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아, 말씀드렸죠, 지난번에.
네네.
베네수엘라를 뭐 마약 거래 니네 카르텔과 연관돼 있지 하면서 마두로라고 하는 이제 대통령 노리고 지금 뭐 지금 군사 작전을 하려고 하는데 이란이 한마디 했습니다.
네. 네.
미국을 비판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베네수엘라 건들지 마라.
너네나 니나 잘해.
잘해라. <laughs> 건들지 마라.
뭐야, 지 친구야?
그래서 반미 축이죠. 그래서 친했죠. 그 전부터. 그 전부터 이란과 베네수엘라는 친했었고 이제 오페크 회원국이기도 하고 해서 석유로서 뭐 비슷한 이해관계를 갖기도 하고 반미의 축이고 해서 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이제 베네수엘라 현지 시위대고 해서 이렇게 이란 주재 대사 이란 뭐 제네바에 있는 이란 대사가 이거는 유엔 헌장 위반이다 미국 니네 이렇게 하면서 비난했다고 하는 거 봐서 느낌이 뭐가 느낌이 오냐면 자 계속 우리가 이게 이제 북중러 한국은 북중러만 관심이 있는데 더 보면 이란까지 포함해서 북중러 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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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
이러다 이제 베네수엘라까지 치면 북중러 이배 블록이 탄생이다.
어, 조금 어려워집니다.
<laughs> 복잡해지죠. 전 세계로.
사자성어까지는 <laughs> 괜찮은데 오자까지 들어가면
네.
베네수엘라 뭐 이렇게 해서
북, 북중러이 배. 네.
배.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보면 양다리를 끼고 싶으면 북중 러이 배 튀. 튀르키예도 튀, 튀, 튀르키예.
뭐가 낀다고요? 아, 투르키에.
튀르키예는 이제 요쪽과 그 나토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게 양다리를 걸치는 다리.
박쥐죠, 박쥐. 다리가 아니라 박쥐죠, 박쥐.
박쥐. 회색, 회색. 예, 회색이죠.
예.
예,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나왔고.
네.
아, 오늘 좀 뭐랄까요? 저는 이제 종교가 없지만 생일 축하할 일이 생겼어요.
네네. 오늘 누구 생일입니까, 오늘?
<laughs> 오늘 저도 나렌드라 모디라고 인도 총리입니다, 이 사람.
어,
근데 이게 오늘 예언자의 뭐 생일을 축하한다. 그러니까 오늘 그 이슬람의 우리가 생각하는 이슬람의 창시자, 예, 선지자, 예, 무하마드 오늘 생일이 탄신일이랍니다, 오늘이.
네네. 무한마트. 예, 예. 아,
근데 저도 그거 오늘 몰랐는데 제가 이 나렌드라 모디를 이제 트위터를 구독을 하거든요, 제가.
네. 아, 그렇습니까?
나렌드라 모디가 생일 축하한다고. 근데 이 사람은 힌두교도잖아요.
그렇죠.
힌두교도고 힌두 극우 민족주의자여서 최근 인도 안에서 뭔가 좀 이슬람을 탄압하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면 힌두교판 에르도안 약간 이미지 이 사람이.
어, 그런데 무하마드 탄신일이라고 이제 축하 메시지를 썼군요.
그렇죠? 세속주의보다는 예. 예. 그러니까 인도 인구의 대략 15%인가요? 그 사람들이 무슬림이니까 그래도 무슬림 이 사람만 해도 1억 명이 훨씬 넘는 인구.
네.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15억 인구 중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여튼 인도 힌두교 인도 총리의 트위터를 통해서 아 오늘이 무하마드의 생일이구나 오늘 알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위선적이네요.
아 또 이름이 왜 자꾸 이 위선 이렇게 하시면 <laughs> 인도 못 가요.
아, 인도 갈 일 있습니까?
아, 타지말 한번 보셔야죠 그래도.
아, 근데 이거는 뭐 제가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위선적이에요.
아 왜요? 왜요? <laughs> 왜요 또?
모디가 어떤 사람입니까? 힌두 민족주의를 통해서 자기가 대통령이 되었고 지금 장기 집권하고 있지 않습니까?
힌두 극우 민족주의자. 예, 총리 정확히 총리. 예, 총리.
네, 예, 총리를 하고 있는데 그럼 장기 집권에 걸림돌이 되었던 그리고 힌두 극우 민족주의를 표를 얻으려면 무슬림들을 탄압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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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막 모스크 부시고 다시 막 힌두교 사원 짓고 막 이런 식으로 맞죠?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아직까지도 지금 무슬림들이 상당히 인도에서 이제 거의 뭐 사람 대접을 못 받죠.
그렇죠. 많이 좀 차별당하고.
네.
예.
그러면서 또 이중 플레이를 또 그런 식으로 트위터에 올려가지고 자기가 진짜 뭐 리스펙 하는 것처럼 그런 코스프레는 조금 우리가 비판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예. 예.
아, 그럴까요?
네.
좀 너무 비판적이시다, 오늘.
저는 뭐 호두까기입니다. 다 깝니다.
예, 인도, 인도 한번 가셔야 되는, 예.
걸리면 뭐 그냥. 예, 못 갈 나라가 너무 많아요.
그럴까요?
지금 이제 우리는 그냥 한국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 저는 그래도 좀 아직, 예.
네.
아, 이렇게 모디 받고, 그다음에, 아, 요거 한번 볼까요? 이제 아까 이스라엘 전차 얘기했고, 아, 구글 요거 보면, 네타냐후 사무실에서 프로파간다로 이제 구글과 이제 뭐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가자 이제 기아 문제 같은 거, 이런 것을 좀 이제 무마하고 좀 그런 역 캠페인을 하기 위해서, 예, 뭡니까?
네네. 네.
4,500만 달러 계약을 했다고 하네요. 이스라엘 총리실이 그러니까 구글, 뭐 유튜브 뭐 이렇게 되겠네. 예, 유튜브와 구글 통해서 뭐 이런 걸 좀 하겠다.
네.
우리가 프로파간다를.
뭘 정확하게 뭐 어떻게 합니까? 안 좋은 이미지 다 지우라 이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가자 문제, 지금 가자 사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가자 보건부는 뭐 어린이들이 뭐, 그 starvation, 아사하고 있다, 요런 거에 대한 이제 아니다.
기아 사태, 기아 사태. 네네네.
뭐 요런 쪽으로 이제 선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구글과 유튜브 이쪽으로 해서 이제 프로파간다, 이스라엘 쪽 이제 프로파간다를 하는 거를 이제 계속 이렇게 했, 했다는 것을.
네. 아니, 근데 합법적으로 계약을 한 거잖아요. 그 이스라엘 관련 자기들의 입장을 대변해 줄 수 있는 뭐 광고나 영상을 많이 띄워달라.
예, 합법적으로. 네, 뭐 그런 거죠. 예.
예. 어쨌든 합법적이네. 불법은 아니잖아요.
그러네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이권을 해주고 리베이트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구글 사업을 이스라엘에서 잘해주도록 특혜를 준다든지 그런 거면, 예, 그런 거면 문제가 될 수, 어쨌든 돈을 내고 또 광고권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했다면은, 일단 법적인 하자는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이면 계약, 뭐 음성이 아니라, 예. 예. 예.
그죠?
예. 근데 이제 요렇게 지금 이제 이스라엘도 이제 대응에 나섰다.
아, 여론전을 한다.
뭐 이런 거. 예. 그래서 뭐 여기 따른 뭐 유튜브에서 약간 좀 이스라엘 쪽을 내용을 반영하는 입장이 좀 늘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해서, 예, 그래서 그러니까 좀 언론전, 미디어전이 치열하잖아요, 지금 서로.
아, 그래요? 네네.
예.
치열하죠. 그거야 뭐. 근데 뭐 저는 도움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예, 그, 그런 점에서 왜 또 안 돼요?
<laughs> 어차피, 어차피 지금 싸움은 시간은 이스라엘 편이 아니기 때문에, 최후의 발악을 지금 하는 건데, 지금 그 많은 돈을 쏟아붓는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이미지가 얼마큼 뭐 개선될 수 있을지 저는 의문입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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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이렇게 발을 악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제가 좀 너무 삐딱한가요, 오늘?
아니, 아니, 삐딱, 아니, 뭐, 불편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가셔야 되잖아요.
네. 아, 이스라엘, 뭐, 갈 일이 있으면 가겠죠. 이스라엘은 뭐, 이 정도 깐다 그래서, 예, 블랙리스트에 넣고 그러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아, 예, 다행입니다, 그러면.
이 정도, 아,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런 소식 한번 좀 전해드렸고, 뭐, 뭐 마크롱이랑 지금 안 좋습니까 사이가?
네.
뭐 마크롱도 뭐.
아, 막 그러고 지금 뭐 으르렁대고 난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스라엘하고.
아 그래요?
네.
마크롱 이스라엘 못 오게 한다는.
마크롱이 계속해서 이제 뭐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하고 뭐 사우디하고 붙어가지고 뭐 회의도 국제 컨퍼런스도 열고 이랬잖아요.
예.
유엔에서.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로서는 마크롱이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뭐 오는 걸 뭐 비자를 안 준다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그렇게 그런 얘기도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보고 싶은데 니 못 들어온다. <laughs> 어, 도대체 뭐 이제 이제 막 가자는 거죠.
아, 아, 뭐,
이 정도 되면 정상이 방문 의사를 밝히는데 너는 뭐 우리가 요구하는 조건 뭐 취소하지 않는 이상
예.
입국을 안 지키겠다. 글쎄 그게 진짜로 그렇게 한다는 얘기인지 엄포를 놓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럼 참 이스라엘이 프랑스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저는.
어. 아니 원래 프랑스하고 이스라엘 사이가 안 좋아요.
예. 그래요?
네,
처음에 핵 무기 개발할 때 프랑스가 도와주지 않았어요?
아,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 50년대잖아요.
50년대죠, 50년대?
예, 50년대인데 지금 뭐 100년이 다 돼갑니다.
예.
거의 70년이 넘었어요.
뭐 대통령이 바뀌어도 뭐 수없이 바뀌었네요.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원래 제가 이스라엘 애들하고 얘기를 해서 느낀 바는 그 당시에는 좋았는데, 특히 뭐 80년대, 90년대, 90년대, 2000년대 들어오고 나서는 특히 이 프랑스가 팔레스타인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이스라엘 비판을 많이 해왔거든요.
예. 예. 아, 예.
네, 예. 그 어느 대통령이든 상관없이 전통적으로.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다음에 거긴 또 무슬림들이 많잖아요.
예. 아, 맞아요. 뭐 알제리, 튀니지 이쪽 사람 엄청 많죠.
예,
마그레브 사람들.
예, 그러니까 정책적으로 또 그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 이스라엘이 프랑스를 보는 시각은 대단히 반유대적, 유대주의적이다. 그리고 우리를 안 좋아한다. 이런 느낌들이 많이 있어요.
아, 그, 요런 거에 요, 요런 거 좋습니다.
예, 예. 독일하고 완전 다릅니다. 독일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오늘. 아, 프랑스와 불이 관계.
예, 예. 이거는 제가 뭐 피부로 느낀 거니까, 이스라엘 애들하고 살면서 느낀 거니까, 걔네들이 맨날 프랑스 욕해요.
아, 아, 그래요?
예, 프랑스는 안티 유대주의의 국가다, 반유대주의 국가다. 맨날 그럽니다.
어, 저는 뭐 그런 정도까지는 몰랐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양국 간에 뭐 외교가 단절되고 무슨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근데 우-
근데 국민 감정상, 예, 국민 감정이 그래요.
감정이 오히려 독일을 조금 더 좋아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아, 독일은 오히려가 아니고 독일은 가장 유럽에서 지금 이스라엘하고 친한 국가죠.
어,
예, 독일은 저기 돌핀 핵 잠수함도 몇 대를 팔았습니까, 지금.
지금 지금 벌써 세네 대가 있을 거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몇 대를 구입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예.
예, 거기에다가 SBLM이죠. 거기다가 핵탄두 실어서 카운터 어택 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예루살렘이 엄청난 공격을 받으면 그 잠수함이 몰래 바다로 가서 그 이스라엘 공격한 나라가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핵탄두를 쏟아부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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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그게 이스라엘이 핵 잠수함을 운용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가 그겁니다. 만약에 우리 텔아비브를 날리면 그 나라가 어느 나라가 됐든지 간에 우리는 가만두지 않겠다.
예. 음. 요것도 재밌네요. 독이 관계.
아, 독은 친하죠. 그래서 최근에 뭐 독일 총리가 뭐 이스라엘 뭐 무기, 그다음에 뭐 독일, 팔레스타인 국가 승인한다 그랬다가 약간 물러서지 않았나요? 약간 물러섰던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독일은 조금 이스라엘을 좀 배려해주는 분위기.
네.
자기들이 잘못한 게 있어서.
네.
예.
그 독일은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좋아합니다. 친합니다.
그러면 그 이스라엘 내 유대인들도 독일에 대해서는 호감,
예. 아, 독일에 대해서는 과거 홀로코스트만 빼고는 좋아합니다.
어, 독일 차도 많습니까?
그리고 독일 독일 애들이 이스라엘 와서 거기 공부한 애들이 많이 있어요. 유학을 많이 와요.
아, 요건 좀 신선하네요.
예. 예, 그래서 왜냐면 독일은 사과를 많이 했고 이스라엘에 사과를 많이 했고 사과를 많이 하고 또 물질적인 보상도 많이 해주고 어, 예, 계속해서 사과를 해왔기 때문에
예. 예. 어, 예.
오히려 독일에 대한 이미지는 훨씬 프랑스보다 낫죠.
예전에 그 뭔가 카더라 통신에 유대인들은 과거를 잊지 않기 위해서 독일 물건 안 쓴다. 이스라엘은 독일 차가 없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독일, 이스라엘의 웬만한 택시가 다 메르세데스죠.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어.
예, 왜냐하면 거기 메르세데스가 많아요. 또 어차피 이스라엘 뭐 유럽 차가 스코다, 체코슬로바키아 차도 있지만 스코다도 제가 알기로는 그 회사가 벤츠 아닌가 싶은데 그 유명 회사는 어쨌든 스코다 뭐 그다음에 일본 스즈키,
아, 스코다. 예. 아.
아, 마츠다, 마츠다 많이 있고요.
음. 음.
렉서스, 일본 차 아니면 유럽 차죠.
아, 그렇군요. 예.
요즘에는 이제 한국 차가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러나 일본 차 아니면 유럽 차가 많은데 특히 이제 독일 차가 많죠.
아. 와, 저는 요런 거 재밌네요.
예, 예,
독일 이스라엘 관계가 좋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과거엔 피해자였지만 독일을 호감도가 높다.
예.
어, 요런 거 좋습니다.
그거 우리는 처음에 이사를 갔을 때 깜짝 놀랐죠. 벤츠 하면 좋은 차인데 택시로 쓰고 있더라.
예. 예.
이스라엘 갔더니.